백이십팔 쪽의 기본 문제를 다 풀었으면 보너스. 이렇게는 하지 마세요. 그러나 구경만 하세요. 그런 거야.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이퀄 여기가 뭐 제곱수고 여기가 짝수일 때 완전 제곱 형태로 만들어버리고 얘를 일의 제곱으로 봐서 아싸 합차.
오, 진짜 신기해요.
음. 근데 니네가 푼 거보다 더 오래 걸렸지?
네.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야. 그냥 구경만 하세요야. 이 번은 오가 나와서 홀수라서 좀 그렇겠다. 되기는 돼. 이분의 얼마 해가지고 되긴 돼. 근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이득이 없어. 세 번째 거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팔, 여기 짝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빼기 구, x 빼기 일 제곱 빼기 구, 구를 삼의 제곱으로 써버리면 합, 차. 그치? 이런 것도 된다.
뭔가 있어 보여.
이게 뭐가 있어? 세 번째, 네 번째 거 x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빼기 십오 와이 제곱. 어? y가 껴도 되나요? x제곱 더하기 어차피 짝수잖아. 이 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빼기 십육 와이 제곱 하면은 x 더하기 y제곱에다가 빼기 사 와이의 제곱. 그래서 합차 끝.
음.
자, 구경만 하라 그랬어. 그래서 이 정도 문제는 이렇게 풀지 말고 그냥 니네가 하던 대로 하는 게 더 편하고 더 빨라. 그런데 왜 보여줬을까? 간혹 가다가 이럴 수가 있어. <clears throat> 숫자가 클 때 구, 아니 구도 아니고, 그래, 구 엑스 제곱, 어, 뭐 어떤 걸로 할까? 플러스 칠십이 엑스와이 <laughs> 마이너스 뭐 여기 십 대나 백 대 정도의 개수가 나와버렸어. 이렇게 인수분해 하려고 그러면 막 짜증나거든? 숫자 조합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경우에 여기 어떤 숫자를 할지 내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게 낫겠지. 는 구로 묶어서 x제곱 더하기 팔 엑스와이 요거 그대로 쓰고 그럼 여기다가 당연히 제곱식으로 해서 사, 사, 십육, 십육 이렇게 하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구에다가 x 더하기 사와이 제곱하고 이건 마이너스 백사십사와이 제곱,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여기가 이십오였다. 이십오 하면은 구, 근데 구도 이제 제곱식 형태로 묶어버릴게. 삼으로 묶어서 x 더하기 사와이로 제곱 빼기 이게 묶어서 백육십구 와이 제곱인데 백육십구 와이 제곱을 십삼 와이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이제 비로소 합차를 할 수가 있지. 삼 엑스 더하기 이십오 와이에다가 삼 엑스 빼기 y. 딱 처음에 문제를 보고 구하고 마이너스 이십오를 갖고 적당히 이게 숫자를 조합해가지고 칠십이 만들기 참 불편하거든. 만만치 않거든. 음, 조합하는 방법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럴 때는 이 방법이 더 유리하기도 해. 자, 구나 이십오는 그나마 제곱식이라서, 제곱수라서 조합 방법이 그리 많지 않아. 금방금방 돼. 근데 만약에 여기가 뭐 십이, 뭐 이십사 이 정도 되면은 의학이야, 의학. 의학. 뭐 백십이 뭐 이런 거 나오면은 하고 싶지 않을 거야. 어, 그럴 때는 이 방법을 써, 써보면은 꽤 좋을 거야. 하, 백이십구 쪽에 가면은 어느 걸 해줄까? 일, 이, 삼, 사 중에서 어느 걸 해줄까?
두 개만
<coughs> 어?
두 개 선택해요.
하나만 하자. 이거 뭐 이 정도는. 사 번 해줄게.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빼기 이와이 제곱. 아이고야. 그러면은 계수 잘 맞춰봐야지 뭐. 일, 육, 일, 이 안된다. 이, 삼, 일, 이 해가지고 이렇게가 사고 이렇게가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려면 여기가 마이너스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아이고 더하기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음,
됐지? 음. 일, 이, 삼, 사 다 해봐. 이것도 중학교 수준이기는 하지. 중학교 때 나오는
음.
종류야. 여기까지는. 보너스.
백이십구 쪽에 나와 있는 기본 문제든 유제든 문제들의 공통점이 있다. 공통점이 있다. 물론 여기 문제를 만들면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 같진 않아. 정석 저자가 일, 일, 의도적으로 그런 것 같지는 않지만 우연히도 공통점이 있어. 뭐냐면은 가운데 있는 항의 개수가 다 홀수야.
와,
그치? 그래서 홀-, 저게, 저기 숫자가 홀수인 경우에 써먹는, 내가 자주 써먹는 테크닉을 하나 가르쳐 줄게. 그걸 알고 나면은 그 숫자 조합을 할 때 훨씬 빨라져. 저게 홀수인 경우는. 자, 이거는 뭐부터 알아야 되느냐면은 좀 어려운 건데, 이거 짝수 곱하기 짝수는 뭐지?
짝수,
오, 알고 있네 다. 짝수 곱하기 홀수는 뭐지?
짝수.
이것도 알아?
이거 실수로 같은데?
홀수 곱하기 짝수는 뭐지?
짝수,
으. 그럼 홀수 곱하기 홀수도 홀, 짝수겠네?
홀수요.
아, 이건 홀수야? 어, 이 중요한 걸 알고 있다니. 이 중요한 걸 알고 있다니. 자, 그 다음 <coughs> 짝수 더하기 홀수는 뭘까요?
홀수,
음, 이건 좀 어려운가 보다. 대답이 늦게 나오네. 짝수 빼기 홀수는 뭘까요?
홀수,
홀수의 홀수.
어. 자, 요런 내용들을 이용해서 뭔가를 얘기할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아까 했던 거 말고 저 밑에 어, 유제 두 번째, 세 번째를 해줄게. 음, 삼 엑스 제곱 빼기 십칠 엑스 더하기 십 있어. 이걸 인수분해를 할 때 여기는 뭐 일하고 삼이 올 수밖에 없지. 자, 여기가 고민인데 일, 십이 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하고 십으로 쪼갤 수도 있고 이하고 오로 쪼갤 수도 있지. 그럴 때, 아, 얘는 도움이 안 된다. 이 문제에서는 도움이 안 된다. 여, 여기가 둘 다 홀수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도 홀짝, 이렇게 해도 홀짝이 돼서 여기는 결국 하나는 홀, 하나는 짝이 오게 되지. 그지? 아, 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홀, 이렇게 해서 짝이 될 거야. 자, 이거 말고 이 문제 내가 착각했어. 삼 번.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 더하기 십이 와이 제곱 이걸 할 텐데 <clears throat> 여기 일, 이가 있고 <clears throat> 자, 십이를 보면은 쪼갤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 일, 십이, 이, 육, 삼, 사. 뭐 세 가지밖에 안 되네. 근데 아래 위 뒤집는 거 생각하면 여섯 가지가 있지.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곱해서 나온 숫자와 이렇게 곱해서 나온 숫자를 보면 얘는 무조건 짝이 돼. 여기에 짝이든 홀이든 간에. 얘는 모르지. 여기가 짝이냐 홀이냐에 따라서 얘가 달라지지. 그런데 이 둘을 더해서 마이너스 십일이라는 홀수가 나오고 있어. 그렇다면 얘는 짝이다 홀이다? 홀. 그럼 얘는 짝이다 홀이다? 홀. 그러므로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일 또는 삼밖에 없어. 두 번만 해보면 끝난다는 거야. 여섯 번을 하는 게 아니라 두 번이면 끝나. 일하고 십이 해보고 안 되네. 삼하고 사 해보면 끝난 거야. 됐지? 여섯 번 할 거가 아니라 홀짝을 잘 비교하면은, 그러니까 홀짝 비교하느라 시간은 좀 가겠지만 여섯 번을 두 번으로 확 줄일 수가 있어. 그런 게 언제 써먹힐까? 여기 계수와 여기 계수가 클 때 써먹겠지. 클 때. 작을 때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여기가 홀수이면서 여기 여기 계수가 크면 꽤 쓸만해. 그래서 내가 문제를 만들어 줄게. 이십사 엑스 제곱, 아이씨, 암산이 안 되냐? 빼기 더하기 사십삼 엑스 마이너스 오십육. 그냥 무작정 해보라 그러면은 으악 한다. 으악 하는데 이 테크닉을 알고 나면은 정말 별거 아니야.
음.
백삼십 쪽으로 갑시다. 아, 어느 걸 해줄까?
사 번이 제일
흠, 음, 사 번. 하나 더.
삼 번,
삼 번?
삼, 사,
삼 번? 삼, 사?
사 번.
일단은 길어서 어려워 보여? 어쨌든 여기는 보면은 일, 이, 삼 번은 삼 차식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들이야. 세제곱, 세제곱 형태 것들이야. 그래서 세제곱짜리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들이고, 사 번은 좀 다르지? 사, 사 번 네 제곱짜리가 나왔고, 삼 번부터 합시다. 엑스 삼 승 더하기 육 엑스 제곱 y 더하기 십이 엑스와이 제곱 더하기 팔 와이 삼 승. 이걸 보고서 아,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그러면은 어쨌든 세제곱 삼 차식이니까 삼 차 공식으로 뭐가 있었더라 하면은 우선 앞에 거 끝에 거 대가리하고 꼬리를 봐가지고 이건 삼, 세제곱, 이것도 세제곱, 세제곱, 그러면 이와이의 세제곱, 이런 생각부터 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와이의 세제곱이면 얘는 이와이의 제곱과 x와 삼이 곱해진 거고, 요 녀석은 이와이와 x제곱과 삼이 곱해진 녀석이야. 그래서 x와 그 다음에 이와이가 계수를 일, 삼, 일, 삼, 삼, 일 이렇게 묶인 거야. 결국은 관찰이 중요하다는 얘기야. 관찰을 해서 그거를 잘 정리를 하다 보면은 어 이거 일, 삼, 삼, 일 어디서 본 건데 일, 삼, 삼, 일이 어디서 나오더라? A 플러스 B의 세제곱 전개식에서 나왔더라. 이렇게 세제곱식에서 계수가 일, 삼, 삼, 일이 나왔더라. 아싸. 그러면은 이거는 x와 이와이를 더해서 세제곱한 거다. 이렇게. <clears throat> 사 번 엑스 사 승 더하기 와이 사 승 z 사 승 더하기 이 엑스 제곱 와이 제곱 이 와이 제곱 z제곱 이 z제곱 x제곱. 어허, 이게 뭔가요? 자, 우선 이거와 이거와 이걸 하면은 어, 제곱식이 돼요. 아싸, 세 개를 묶을래요. 하다 보면은 그 다음 것들이 안 묶여. 묶이는 게 없어. 그래서 섣불리 판단하지 말고 <clears throat> 자, 차수가 높은 게 나오고 문자도 하나, 둘, 셋, 세 가지씩이나 나오고 그랬어. 그러면은 당황하지 말고 으악! 여기는 호랑이가 세 마리나 들어있는 사 차원 동굴이네? 그러면은 정신 차리고 어느 문자가 차수가 가장 낮을까? 그냥 순서대로 생각하는 거야. 어느 문자가 차수가 가장 낮을까? 젠장, 다 똑같네. 그러면 문자 하나 적당히 잡아서 그놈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 이렇게 그지같이 커다란 게 나와도 그냥 순서대로 논리, 그러니까 이론적인 순서대로 가는 거야. 공통인수가 있나? 없어. 문자가 세 개네? 제일 낮은 차수가 있나? 다 똑같아. 젠장. 그러면 하나를 잡아서 그놈으로 조져. 엑스 사 승. 그 다음 x제곱이 여기, 여기. 묶어. 아이고. y제곱, z제곱, x제곱. 그 다음에 x가 없는 것들. 순서를, 모양을 맞출게. 아이고, 이거, 이거 잘못 썼다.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해놓고 봤더니 얘는 제곱식이다. y제곱 더하기 z제곱의 제곱. 맞아? 그러면 어? 뭐 되는 것 같아? 보여? 뭐가 보여? 뭐가 보여? 제곱식? 음.
음, 뭐 거의.
여기서 제곱식이 보이느냐? 이거를 하나의 덩어리로 취급한다면 아하, 이 녀석은 x제곱 더하기 덩어리의 제곱이구나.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의 제곱이구나. 한 번 더 풀어서 쓰면은 자, 그래도 되고, 여기까지 다 와놓고 보니까 어쩌면 애초에 이 식이 모든 게 짝수차지. 모든 게 짝수차니까 아싸리 그냥 처음부터 x제곱을 large x로, y제곱을 large y로, z제곱을 large z로 문자를 아예 치환을 했다면 이 녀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더하기 이 엑스와이 그리고 yz dx가 되고, 이거는 사 차식보단 그래도 좀 익숙하지. 공식을 외웠다면. 그래서 어 이거 이거던데, 이거 전개할 때 나오던 모양인데 라는 게 기억이 나면 끝났네. 끝났네. 그냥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분석해서 계산하던 것보다는 훨씬 빠르지. 음, 훨씬 빠른 이유는, 자, 우선 여기서 치환이라는 걸 생각했다는 거. 그래서 치환을 통해서 문자의 차수가 내려가 버렸고, 이 차식으로. 이 차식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내 머릿속에 있던 공식이 떠올랐고, 그걸 그냥 갖다 써먹었고. 됐지? <clears throat> 자, 괄호 이 번만 풀어봐. 오늘은 여기 백삼십 쪽까지.